두 번째 데이터 분석 입문2 시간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교시에는 반복이 없는 이원분류 분산 분석을 소개해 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반복이 있는 그런 이원분류 분산 분석에 대해서 모형을 소개하고 또 데이터 구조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이 있는 이원분류 분산 분석의 자료 구조는 여러분들 슬라이드 이쪽에 나와 있는 것과 같습니다. 되게 복잡해 보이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가로는 요인 A입니다. 요인 A. 그것이 이제 요인 A가 그 처리 개수가 A개가 있고요. small A개. 세로가 B입니다. B1부터 BB가 요인 두 번째 B고요. 그거에 있어서 A1과 B1에 보면 Y111, Y112에서 Y11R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R개가 각 셀에 이제 반복이 되어 있는 그런 경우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원분류 분산 분석에 있어서 반복이 있는 경우는요, 모형이 이렇게 됩니다. IJK가 첨자가 3개가 나오는데요. 좀 복잡해 보이죠. I는 요인 A에 대한 처리 수준을, 처리를 말하고요. J는 요인 B에 대한 처리를 말하고요. K라고 하는 것은 반복수를 말하는 겁니다. 반복수. 그래서 모형을 보면 뮤 전체 평균이죠. 플러스 알파 I 그러면 이제 요인 A의 I번째 처리에 해당되는 효과를 말하고요. 플러스 베타 J는 요인 B의 J번째 처리의 효과를 말하는 거죠. 거기에 감마 IJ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또는 알파 베타 IJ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인 A와 요인 B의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효과다. 또는 교호작용 효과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교호작용이라는 말이 이제 처음 등장을 해요. 플러스 EIJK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오차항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 제곱합으로 분류를 해보면 좌측에 있는 식이 TSS 전체 제곱합이고요. 그 다음 우측에 첫 번째 나와 있는 항이 바로 SSA 요인 A의 제곱합, 두 번째 나와 있는 게 SSB 그래서 B 요인의 제곱합, 그 다음 세 번째 있는 게 SSAB 그래서 상호작용 효과에 대한 제곱합, 그리고 마지막이 오차 제곱합 SSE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와 관련되는 분산 분석표도 다음과 같이 4쪽 슬라이드 좌측 위에 있는 것과 같이 표현이 됩니다. 먼저 요인을 보세요. A 요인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예요? B 요인이 있었죠. 그 다음에 A 요인과 B 요인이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교호작용을 일으키는 부분이 있고요. 오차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걸 다 더한 게 이제 전체가 되는 거죠. 자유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요인 A가 처리 수준이 A개가 있다면 A 빼기 1이 되고요. B 요인의 처리가 B개가 있다면 B 빼기 1이 되면 되고요. 상호작용은 바로 A 요인과 B 요인의 곱으로 표현되는 거니까요. A-1 곱하기 B-1이 되고요. 오차라고 하는 것은 요인 A가 A 범주, 요인 B가 B개 그 범주가 있고요. 가로 열고 반복수 빼기 1을 하면 됩니다. 전체는 ABR 전체 자료에서 1을 빼주면 되는 거죠. 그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앞서 3쪽에 나와 있는 제곱합 계산에 맞춰서 A 요인의 제곱합 SSA, SSB, SSAB, SSE, TSS로 표현하면 되고요. 평균 제곱합은 바로 그 제곱합을 왼쪽 두 번째는 자유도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맨 마지막이 오차 부분이 MSE라 평균 제곱 오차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F 검정도 세 번을 하게 됩니다. A 요인에 대한 효과 FA, MSE분의 MSA. 그 다음 B에 대한 것 FB는 MSE분의 MSB 이런 거죠. 그 이제 보통은 블락 효과를 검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 FAB라는 건 MSE분의 MSAB라 가지고 상호작용이 있는가 없는가를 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측 하단부에 여러분들 표를 보면 귀무가설이 H0는 알파 1 equal 알파 2 equal 알파 A는 0, 즉 모든 처리 평균의 효과는 없다 이런 거죠. F 검정을 하게 되고요. 베타 1부터 베타 B equal 0이라는 건 요인 B에 대한 주효과, 메인 효과가 없다 이런 거고요. 세 번째 감마 IJ equal 0이라는 건 바로 상호작용 효과는 없다 이런 거죠. MSE분의 MSAB라는 셋 다 F 검정을 통해서 해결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슬라이드 5쪽을 보면요. 여러분들 판매량 데이터라고 해서 여러분들 교재 157페이지에 나와 있는 표 6.10 자료이고요. 그 페이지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이 여러분들 슬라이드 5쪽 우측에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떤 것에 대한 내용이냐면 이런 거죠. 어떤 한 회사에서 새로운 제품에 대한 디자인을 설계하려고 해요. 새로운 제품에 대한 디자인을 설계하려고 하는데 ABC 세 가지 디자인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디자인 ABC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해요. 이를 위해서 지역을 대중소도시로 구분하고 대중소도시에 각각 9개씩, 9개씩, 9개씩 총 27개의 매장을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제품을 시범적으로 한번 판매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를 해보고 나온 판매량 데이터가 바로 6.10 판매량 데이터인 거입니다. 여기서 디자인 설계하는데 ABC 세 가지가 있죠. 그 다음 도시 구분이 여러분들 보면은 대중소가 있어요. 그리고 각 처리에 대해서 반복이 몇 번씩 일어났어요? 세 번씩 일어났죠. 그래서 A 디자인에 대해서 대도시에서 얻은 판매량 데이터는 23, 20, 21 이렇게 얻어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여기서는 주효과, main effect는 이제 디자인에 대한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도시에 대한 부분이 있을 거고요. 상호작용 효과가 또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SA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할 때는 5쪽 우측에 있는 모습과 같이 여러분들이 하면 됩니다. 볼게요. 데이터 이름을 줬어요. exam.sales 세미콜론 닫았습니다. do 자, 도시 city는 large, middle, small이고요. 그 다음에 do 디자인은 ABC라고 do문을 줬고요. 또 do는 반복이 1, 2, 3 세 번 일어났죠. 그래서 입력이라는 건 판매량, sales만 들어가면 되고요. 그 결과를 읽고서 아웃풋으로 SAS에 받아놔라 이런 거죠. do문은 따라서 항상 뭐에 and로 끝나죠. 그래서 do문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and, and, and로 맞춰진 겁니다. CARS문을 통해서 자료 입력이 여러분들 6.10 표 데이터와 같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자, do문을 보면 city, large, 대도시에서 디자인 A에 대해서 첫 번째 반복은 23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시가 대도시에서 디자인은 A이고 반복수 두 번째는 20. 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읽은 걸 볼 수 있어요. CARS문의 세미콜론 run에서 데이터 스텝이 끝났고요. PROC ANOVA 분산 분석 procedure가 이제 시작이 되죠. 데이터 이름은 USS dataset이고요. 클래스 그룹 변수는 이제 도시가 있고요. 그 다음 디자인 타입이 있는 거죠. 모델문은 반복 반응 변수 Y sales가 좌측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요인에 해당되는 거 도시 city, 디자인, 도시와 디자인의 상호작용이 모형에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Means를 통해서 means, 사후 분석이죠. 도시에 대한 것, 디자인에 대한 것, 도시와 디자인에 대한 상호작용에 대한 부분을 출력해 달라고 하고 run을 통해서 맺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길 6쪽과 관련되는 출력 결과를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출력 결과를 여러분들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먼저 맨 위에 출력 결과가 dependent variables는 이제 판매량 sales죠. 소스라고 되어 있는 거에 보면 모델이 이제 소스는 모형에 의한 부분, 에러의 오차에 의한 부분, 이제 전체가 있죠. 모델은 뭐예요? A 요인에 대한 부분, B 요인에 대한 부분, A, B 상호작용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분산 분석 표에 보면은 그 모델에 해당되는 자유도 8에 해당되는 게 중간에 보면 소스에서 city 디자인 city 곱하기 디자인, city는 이제 도시 효과, 디자인은 디자인 효과, city 곱하기 디자인은 상호작용 효과에서 자유도가 city 3 빼기 1 2, 디자인 3 빼기 1 2, 그 다음 2 곱하기 2 상호작용 4에서 그걸 다 더하면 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있는 모델 부분과 같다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중간 부분에 있는 걸 한번 보면요. city 부분에 대해서 F 검정을 한 결과 P값이 0.2094죠. 그렇죠? 그래서 city에 대한 main effect 주효과는 유의성이 없다. 그 다음에 디자인은 디자인을 A로 할 것인가 B로 할 것인가 C로 할 것인가에 대한 P값 유의 확률을 보면 F 검정 결과 0.0318이죠. 그래서 디자인은 주효과가 유의성이 있다. 그 다음 도시와 디자인의 상호작용 효과, 교호작용을 보면은 P값이 0.0082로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디자인에 대한 주효과, 핵심은 이런 거예요. 디자인에 대해서 주효과가 있는가 또는 디자인에 대해서 교호작용, 교효과가 있는가. 이 둘 중에 어느 거 하나가 있으면 디자인에 대한 효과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원 분류에 반복이 있는 경우를 요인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이럴 때 상호작용이 있으면 먼저 상호작용 효과를 먼저 보고 종합적인 해석을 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도시라는 건 이제 우리가 블락으로 잡아서 관심은 없지만 주효과는 없으나 상호작용 효과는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대도시냐 또는 중소도시냐 소도시냐에 따라 디자인의 효과가 달라진다라는 거거든요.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는 건. 그래서 디자인 효과를 이야기할 때 도시 구분을 끼워서 이야기를 해줘야지 맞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판단 기준은 디자인을 이야기할 때 도시 구분을 끼워서 이야기해야 되나 아니면 도시 구분을 끼우지 말고 해야 되는가는 상호작용이 있는 경우는 끼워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없는 경우는 끼워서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일단 이와 관련되는 디자인 ABC에 대한 평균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도시 레벨, 디자인 레벨에 따른 여러분들 평균들도 또 쭉 출력되어 있는 걸 7쪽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평균들을 profile 도표로서 이제 보면은 굉장히 시각적으로 좋죠. 그렇죠? 그래서 그와 관련되는 프로그램이 거기 나와 있는 겁니다. Proc summary, SAS dataset 이름을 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클래스를 city하고 디자인을 줬고 우리가 관심을 둔 변수는 이제 판매량 데이터고요. 그 결과를 output out mean out이라고 하는 SAS dataset으로 받고요. 특히 mean, sales에 대한 mean을 갖다 MEAN으로 찍어 달라는 거고요. run해서 procedure를 맞춰 달라 이런 거 아니겠어요? 예. 심볼 1, 심볼 2, 심볼 3 해가지고 각각에 있어서 여러분들 어떤 기호로, 어떤 색깔로, 어떤 크기로 찍어달라 이런 거고요. 그림을 그리는 거는 PROC gplot이라고 하는 procedure를 이용해서 그린 거죠. 그래서 plot은 mean 곱하기 city는 디자인으로 해서 찍어달라 이런 거죠. 예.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가로에 뭐냐면은 대도시, 그 다음에 중소도시, 소도시가 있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판매량이 나와 있고요. 파란 색깔이 디자인 C고요. 빨간 점선이 디자인 B고요. 검은색이 디자인 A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판매량을 기준으로 볼 때 대도시에서는 뭐예요? 검은색, 즉 디자인 A를 이가 높고 중소도시에서는 빨간색 디자인 B가 판매량이 좋고요. 소도시에서는 뭐예요? 여러분들 연두색 디자인 C가 판매량이 좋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도시별로 판매량의 그 우수성이 달라진다라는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이것이 되게 핵심적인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판매량 데이터를 판매량 평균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도시를 끼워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것. 상호작용이 있을 땐 그런 거고요. 똑같은 걸 우측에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요. 이거는 만약에 어떤 만족도를 구했다. 그럴 때 연령대별로 20대, 30대, 40대, 20대에서도 제품 컨셉 A가 제일 높고요. 30대도 높고 40대도 높죠. 그래서 이렇게 엉키지가 않죠. 평행하죠. 기울기가.
이럴 경우는 모든 연령대에서 컨셉 A 제품을 다 만족해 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모두 이걸 특별히 20대에서는 어떻고 30대에서는 어떻고 40대는 어떻고 하는 이런 연령대를 끼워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걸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이것은 다른 사례 하나는 한국 스포츠 리서치라고 하는 저널에 나온 건데요. 초등학생의 체육 수업 활동 선호와 체육 특기적 활동 참가자의 신체적 자기 개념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에 대해서는 하는데 스포츠 유능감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선호별, 참가별, 선호별 곱하기 참가별 이렇게 이제 main effect, 스포츠 유능감이 Y죠. 그 다음에 선호 참가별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요인이고요. 그것을 상호작용을 본 거죠. 그래서 F 검정을 통해서 유의확률을 통해서 여러분들 되어 있는 걸 볼고요. 또 하나 Y가 체지방 날씬함에 대한 것도 나와 있고요. 외모에 대한 것도 나와 있고 건강에 대한 것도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원 분류 분산 분석. 표 제목에 보면 이원 변량 분석이라고 하는데 다른 분야에서 이런 용어를 쓰는데 정확하게는 이원 분류 분산 분석이 맞는 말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또 가볼게요. 이것도 이원 분류 분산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 상호작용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고 있죠. 그래서 체육 시간을 선호하냐 비선호냐에 따라서 평균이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체육 시간을 선호하는 그룹은 체육 특기 적성 참가 평균이 높고요. 체육 시간을 비선호하는 사람은 체육 특기 적성을 비참가하는 그럴 경우는 그 부분이 조금 더 높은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죠. 우측에도 이제 체지방 날씬함에 대한 이런 상호작용 효과가 그 엉켜 있죠. 기울기가 평행하지가 않으니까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 걸 여러분들 이런 도표로 표시해서 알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시간은 여러분들 요인 실험과 관련되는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가 없는가를 통해서 분산 분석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원 분류 분산 분석과 이원 분류 분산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했고요. 그 이후에 더 여러 가지 분산 분석의 실험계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전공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 분산 분석이라는 강좌, 즉 실험계획법 관련되는 과목을 통해서 보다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산 분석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